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아, 아. <clears throat> 왜 소리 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잠만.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아, 줄였어.
태경. 안 보여.
센 사운드.
태경. 아직 내
아, 신전 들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태경. First kill.
좀 멋진데?
센 다운.
지금 B로 갑니다.
태경.
여기 다들 모여 있었구나.
태경.
나이스.
지금 B로 갑니다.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B지역으로 출발합니다. 수류탄 투척. 한번 도망쳐봐.
이팀 B 먹었어. 어, B 설하면 될 것 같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센, 센. 적배, 적배.
메롱.
농담은 그 정도만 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좋아. 도움이 되는 인간은 오랜만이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 칭찬받는 영광을 주지.
태경.
좀 멋진데? 수류탄 받으시고 투척. 한번 좀 쳐봐. A다 A.
세경.
수류탄 투척. 이건 몰랐을걸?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B에 좀 들렀다 갈게.
세경.
A다 A.
봄. 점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세경. 세경.
A다 A. 뭐야, 여기 다들 모여 있었구나.
애쇼, 애쇼. 이거 돌렸을 수도 있어. 쌍문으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무 잘한다, 정말로. 너무 잘한다, 정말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봄. 봄. 세경.
얘네 연막 안 뿌렸다. 풀패스 없어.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아, 신경 좀 적배, 적배, 적배.
네 말을 따라보지. 들렀다 갈게.
적배 라플 하나.
이건 몰랐을걸?
점프.
B 지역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B 안 넘어간 것 같은데?
네 말을 따라보지.
적배 라플. B 버렸다, 얘네 B. B 먹었어, B 먹었어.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나는 B에 좀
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들렀다 갈게.
우리 신전 몰라? 낙자 한 명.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대문 바로 앞에. 대문, 대문. 들어왔다, 들어왔다.
수류탄 투척! 인간에겐 치명적이지.
깜꽁.
까비, 까비.
곧 파도가 전장을 휩쓸 거야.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B 안 넘어갔어, 얘네 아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번에도 안 들어갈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 안 뿌렸어, 얘네. B 넘어간 거 없어, 아직.
세경.
B 없어, B 없어.
B 지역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풀패스 없어.
B 지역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B가, B가, B가. 이제 뿌렸다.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풀패스 이제, 풀패스 이제.
우리 앞엔 승리뿐이다.
가자, B 가자, B 가자.
지금 B로 갑니다.
나이스.
뭐야, 혼자만 잘할 수 있어? 나도 좀 알려주라. 버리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받으시고
점프.
신전 한 명, 오케이, 봐주고 있어.
뭐야, 여기 다들 모여 있었구나.
봄, 점프.
미션 성공.
멋진데?
뭐야, 혼자만 잘하기 있어?
레드팀 승리.
나도 좀 알려주라. 혼자만 잘하기 있어? 나도 좀 알려주라.
오, 자식 대단한걸?
뭐야, 혼자만 잘하기 있어?
우리 연막 있나?
나도 좀 알려주라.
서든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
하나, 둘, 셋, 넷. 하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알겠어, 친구야. 연막탄입니다. 조심하세요.
세경, 세경.
아, 애쇼 들어왔다.
너무
다운.
지금부터 네가 앞장서도록 해.
감사했습니다.
애쇼 다운, 애쇼 다운.
아, 알겠어요, 알겠어.
수류탄 투척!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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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야, 여기 다들 모여 있었구나.
수류탄 투척! 인간에겐 치명적이지. 전 먼저 B지역으로 출발합니다.
알겠어, 친구야.
수류탄! 이거나 먹으라고!
너무 잘한다, 정말로.
세경, 세경, 세경,
뭐야, 여기 다들 모여 있었구나.
나이스.
너무 잘한다, 정말로.
애쇼?
세경.
아, 쌍문? 오케이. 아, 적배, 적배. 나이스.
많이 받으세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좀 알려줘.
<laughs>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입니다. 조심하세요. 알겠어, 친구야. 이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좀 알려줘.
지금부터 네가 앞장서도록 해.
오케이. 그냥 가고 있나, 우리 팀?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B에 좀 들렀다 갈게. 알겠어요. 저랑 같이 하실래요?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애쇼 하나.
선물 투척! 해피 크리스마스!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깨박 하나.
수류탄 투척! 이건 몰랐을걸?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소리다.
미션 실패.
신을 공격하다니 네 실력도 만만치 않군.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입니다. 조심하세요.
세경, 세경, 세경,
애쇼 하나 다운.
좋았어. 투척.
칭찬받는 영광을 주지.
해피 크리스마스.
나이스.
너무 잘한다, 정말로.
수류탄 투척. 이거나 먹으라고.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B에 좀 들렀다 갈게.
세경,
전 먼저 B 지역으로 출발합니다.
오케이, 잘 이해했습니다.
세경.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깨벽 있었어.
지금 B로 갑니다. 오케이, 잘 이해했습니다. 뭐야,
미션 성공.
진짜 최고야.
혼자 한 사람이 있어?
블루팀 승리.
이런 사람 처음이야.
나도 좀 알려주라.
서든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입니다. 조심하세요.
세경.
B 가져야 되겠다.
수류탄 투척! 날 화나게 한 벌이다.
애쇼 하나 다운.
더블 kill.
B다, B다, B.
Revenge shot.
나 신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수고했어, 형들.